저희는 아예 애초에 이런 모듈을 안 쓰거든요.
이 단지가 제가 이게 십, 예.
엄청 오래되셨죠? 네. 이게 진짜 엄청 오래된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보니까 사장님 배선도 막 이렇게 빠져있고 지금 막 난리 났어요, 사장님. 보면 이렇게 전원이 지금 나오잖아요, 갈색이.
예.
예. 안 나오죠.
아, 아니, 아니.
제가 이제 점검을 하는 과정에 보다 보니까 불안불안한 부분들이 좀 몇 가지 보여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예. 자, 첫 번째로 이제 보시면 이제 부식이 되어 있는 상황. 전기 테스터기로 이제 찍었는데, 찍게 되면은 이 배선 자체에서 이제 구멍이 나게 되는데, 그런 상태로 이제 물이 유입이 되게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부식이 일어나서 나중에 심한 경우에는 이 배선이 이제 끊어지게 되는데, 구리스라든지 아니면 전기 테이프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테이핑 처리를 해서 좀 물의 유입을 좀 막아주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좋은 방법인데, 그냥 찍고 마는 경우들이 있어요. 요런 데는 지금 주름관 잘 씌워져 있어요. 근데 지금 요런 데 보면은 주름관 없이 그냥 전기 테이프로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데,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전기 테이프가 이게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요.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풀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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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 배선만 남게 되겠죠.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부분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데, 이 진동에 의해서 쓸리다 보면 또 마찬가지로 이 배선 피복이 벗겨진다거나, 예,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만약에 또 피복 배선이 이제 벗겨졌을 경우에 또 지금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가게 되면 또 이런 식으로 부식이 일어나겠죠. 하다못해 이제 이런 주름관 같은 거 하나라도 더 씌워준다고 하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요거는 조금 아쉬워요. 그리고 자, 요쪽에 보시면 배선을 그냥 깐 상태에서 그냥 이제 이렇게 물리게 되면 약간의 이제 힘으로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빠져버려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이제 핀 터미널을 사용을 해서 정확하게 딱 물려주게 되면은, 예, 어느 정도의 힘을 가한다고 해도 절대 빠지지 않고, 예, 오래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다는, 네, 생각이 좀 들어요. 보면 이렇게 전원이 지금 나오잖아요, 갈색이.
예.
예, 안 나오죠.
아, 아니, 아니.
여기 부식이 돼서 삭아서 지금 안 나오는 걸 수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잘 나오면 <laughs> 그나마 다행인데요.
잘 나오.
예, 근데 만약에 여기서 전원이 공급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신호도 안 나온다 그러면은, 예, 요게 이제 모듈인데 얘가 나갔을 가능성이 커요.
음,
근데 모듈이 나갔다 그러면은 진짜 배선 통과를 해야 돼요. <laughs> 근데 일단은 제가 요거 먼저 한번 수정을 해보고 신호가 제대로 나오는지 먼저 확인 한번 해볼게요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.
간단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만약에 신호가 다 잘 나온다 그러면은 저희가 다시 이제 깔끔하게 이제 마무리만 해드리는 작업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신호가 아무것도 안 나온다 했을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에서는 이 배선을 전체적으로 교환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네. 차량 쪽이랑 여기 테스트기랑 똑같이 나오는지 직접 보시면 되거든요.
예. 예. 예.
브레이크고요.
아, 네.
다시 한 번 더 브레이크고요.
예.
후진이고요.
후진, 예, 예.
사용 중이고요.
네네.
신호는 지금 다 잘 나오니까요. 제가 볼 때는 여기서 그냥 마무리 정리만 해서 마무리 싹 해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은데, 예, 배선 자체가 근데 조금 노화, 노후화가 돼 있다 보니까 예, 그 부분은 감안을 하시고 나중에 뭐 또 오래 또, 또 쓰시다가 또 뭐 또 아무것도 뭐가 안 된다 했을 경우에는 그때 진짜 통갈이 해야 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.
예. 아, 그래요? 예, 예. 예. 배선을요?
예. 제가 볼 때는 지금 저렇게만 수정해놔도 한동안은 충분히 쓰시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네.
예, 그래서 그렇게 수정해서 마무리 해드리는 걸로 할게요.
알겠습니다. 예.
이런 찍은 부위에는 항상 테이핑 처리해주기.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만 감는 게 아닌 주름관을 씌워서 한 번 더 피복을 보호해주는 방법. 이런 핀 터미널을 사용을 해서 어느 정도의 힘이 가해져도 절대 빠지지 않게끔 예, 이렇게 작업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. 이렇게 그냥 쓰게 되면 간혹 여기로 안으로 물이 유입되다 보면 마찬가지로 또 이 배선 깐 부분에서 또 이제 부식이 일어나요. 그러면은 얘가 잘 물려고 있다 해도 부식 때문에 신호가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는 물그리스를 사용을 해서 한 번 더 이제 방수 효과를 드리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하면 좀 더 좋죠.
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
이게 보통은 이제 더블유디 같은 경우에는 녹방지에 물론 효과가 있기는 하지만 걔네는 휘발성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결국에는 말라요. 근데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좀 남아있거든요, 좀 오래. 그래서 아무래도 그리스가 낫죠.
You're so fine, I'm so late. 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. Don't waste time to my place. I feel my heart erase. So catch me if I fall.
그래서 기존에는 지금 요게 아까 전기 테이프로만 이제 감겨 있었고 이런 주름관들이 없었기 때문에 혹시나 또 다음번에 큐티어 타이어가 체결되는 부분에 있어서 쓸리거나 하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름관을 다 한 번 더 감아서 깔끔하게 한 배선으로 정리 완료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 모듈 같은 경우에도 옆면에 이제 측면에 붙어 있었는데 이 머플러와 최대한 멀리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작업을 진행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아까 그 커넥터 빠진 것도 마찬가지로 핀 터미널을 물려서 어느 정도의 힘이 가해도 절대 빠지지 않게끔 그렇게 작업 마무리한 후에 어 이제 방수 처리까지 하고 마무리 다 완료했습니다.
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. Don't waste time to my place. I feel my heart erase. So catch me if I fall.
아, 제가 캠핑 시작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트레일러를 갖다가 견인하고 있는데 트레일러 전기장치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전원이 들어오는 선에서 일단은 그 단선이 생겨가지고 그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요. 협력사에서 K트레일러로 오면은 점검 봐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그 소개받아서 한번 왔습니다. 지금 점검 받고 있는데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, 지금은.